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 민이네 다육에서는 자, 이름하여 도테랑 세트 자 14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전부 두 가지 빼고 전부 군생이고요. 자, 굉장히 가격 좋은 도테랑 세트 14종을 준비했는데요. 자, 오늘은 15세트 한정입니다. 15세트 한정으로 준비를 했고요. 물론 택배비 무료이고요. 자, 14종에 14종에 32,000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나 풍성하고 멋진 아이들 14종에 택배비 무료에 32,000원에 준비를 했고요. 자, 요즘 세트 이렇게 준비를 하면은 그래도 제가 좀 신경 써서 준비를 좀 했는데 그래도 반응이 좋아가지고 좀 기분이 좋습니다. 물론 이게 큰 마진은 없지만은 그래도 준비하는 사람 입장에서 준비하고 받는 사람 입장에서 서로가 기분이 좋다면은 그 부분이면은 뭐 만족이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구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도테랑 3두 이상 군생이고요. 자연군생입니다. 멋스러운 품종. 자, 에케베리아 중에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품종 중에 하나이죠. 도테랑 3두 이상 군생 볼 수 있고요. 알바뷰티 3두 이상 자연군생입니다. 두 번째 구성은, 자, 세 번째 구성 아이시그린. 자, 군생 볼 수 있고요. 2두 이상 아이시그린도 자연이에요. 자, 네 번째는 초심 군생입니다. 초심은 적심 군생이에요. 2두 이상이고요. 자, 나중에 물들면 백봉 느낌처럼 물드는 이쁜 품종입니다. 다섯 번째는 배반의 장미 2두 이상 군생입니다. 배반의 장미. 자, 그리고 여섯 번째 턱시판 군생인데 5두 이상이고요. 턱시판이 또 이렇게 촘촘하면서 미니만 느낌 나면서 굉장히 이뻐요. 자, 여섯 번째는 턱시판 군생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퍼플랜드라는 흔하게 볼 수 있는 품종은 아닙니다. 흔하게 볼 수는 없지만 굉장히 이쁜 퍼플랜드 군생이고요. 자, 다음은 초코그레이스. 굉장히 다크오팔 느낌 나면서 굉장히 이쁜 품종. 자, 찐보라로 굉장히 이쁜 품종 초코그레이스. 자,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골드아이, 풍성한 골드아이, 자고 많은 골드아이 군생이고요. 자, 그리고 온슬로우 3두 이상 군생인데, 자, 얼굴 시원시원하고 이렇게나 멋스럽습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온슬로우 3두 이상 군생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미리네 2두 군생입니다. 다음은 미리네 2두 군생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수련 2두 이상 군생입니다. 수련도 자, 백분도 많고 복숭아색으로 이쁘게 물드는 품종이죠. 수련 2두 이상 군생이고요. 자, 그리고 레이첼 철화. 레이첼 철화도 마커스랑 비슷하면서 오렌지빛으로 굉장히 이뻐지는 식물입니다. 레이첼 철화 볼 수 있고요. 마지막은 레티지아 철화입니다. 레티지아 철화가 이 구성에 또 들어가 있습니다. 빨갛게 이쁘게 되는 품종이죠. 자, 이렇게 자, 도태랑 세트 14종에 32,000원에 준비를 했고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늘 영상 관심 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